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예쁜 노란 장미가 그려진 정스 수제 화분도 한번 감상하시고, 그리고 정스 수제 화분에 살고 있는 예, 릴리패드죠. 예, 릴리패드 잘키우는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네, 먼저 정스 수제 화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정스라고 요렇게 적혀 있죠. 예, 요 수제 화분은 제가 어, 예전에 다육이 알뜰장터 카페에서 가입해서 처음 예, 수제화분, 예쁜 수제화분에 반했을 때 제일 먼저 예, 이 접했는 어, 수제화분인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우리 이웃님들께서 정스 수제화분은 많이 알고 계시죠. 예, 요 정스 수제화분은 이 작은 사이즈가 참 예쁘게 나오는 예, 그런 어, 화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요 화분을 어, 또 요 화분은 세트로 제가 갖고 있죠. 예, 분홍 장미, 그리고 또 노란 장미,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주황, 예, 주황 장미인가 그런데 요렇게 삼 세트로 쪼로미 판매해서 너무 예뻐서 제가 구입했던 예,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이 화분에 제가 반했는 이유가 예, 요렇게 사면 다 예, 그림이 돌아가면서 있죠. 예, 여기 뒤쪽에도 예, 요렇게 예, 그림 그리진 게 참 예쁘죠. 예, 그리고 정스 수제 화분은 이 요렇게 흰 바탕, 예, 흰 바탕이 아주 예, 유약 발림이 적당하게 있고, 어, 저는 또 유약 발림이 너무 또 없는 것보다 이 정스 수제 화분은 유약 발림이 없는 것도 참 많이 나와요. 예, 그런데 저는 요렇게 살짝 예, 요렇게 어, 깔끔하게 유약 성분이 발려져서 예, 요렇게 조금 윤기 있는 예, 고화분이 저는 조금 좋더라고요. 예, 조금 물마름이 조금 더디겠지만 어, 그래도 요렇게 어, 유약 성분이 발려져서 예, 요렇게 조금 강이 있는 게 어, 다육이 어, 오랫동안 키웠을 때 화분이 항상 요렇게 깔끔하고 예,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유약이 안 발린 것도 어, 생각보다는 아주 오랫동안 이 색감이 안 변하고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어, 요 분홍장미, 노란장미, 주황장미가 요렇게 세트로 있을 때 어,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쪼로미 세 개씩 요렇게 놔두면 예쁘겠다 싶어서 예, 제가 요 화분을 예, 구매했었답니다. 예, 정스분 화분은 이 다리, 예, 다리도 조금 높게 예, 저는 이 우리 이웃님께서 화분 구매하실 때 이 다리와 이 몸체와 예, 잘 바란스가 맞는지 예, 그런 걸 잘 어, 보시고 구매하시면은 이 화분이 항상 예, 조금 안정감도 있고 그리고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윗부분 한번 보세요. 예, 윗부분도 요렇게 깔끔하게 예, 요렇게 잘 돼 있죠. 예, 그래서 저는 화분 선택할 때 어, 엑스프렌트나 인터넷으로 구매하거나 사진상으로 구매할 때 어, 요렇게 윗부분도 보여줄 수 있고 그리고 아랫부분, 다리 부분 예, 그런 거 다 하나씩 하나씩 잘 살펴보고 어, 구매를 어, 하, 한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구매하는 예, 화분은 예, 항상 예, 실패가 잘 없죠. 예, 그리고 화분 이 꽃그림 한번 보세요. 예, 요렇게 줄로 예, 이 장미 예, 라인마다 예, 조각을 넣어서 나무 잎장도 요렇게 요렇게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색감이 전체적으로 또 다 칠하는 것보다 중앙에 요렇게 칠하면서 이 바깥쪽은 또 그냥 어, 놔두는 것도 아주 조금 깔끔하죠. 예, 깔끔하고 예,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요 예쁜 정스분, 예, 요 화분도 한번 감상하시고, 그리고 릴리패드, 어, 우리 이웃님들 많이 갖고 계시죠. 예, 릴리패드 저도 요 아이 하나 있고 조금 큰 대품 하, 사이즈 하나 있죠. 예, 그런데 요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적다 해도 오히려 어, 제 베란다에 있는 큰 아이보다 오히려 더 오래된 아이 같아요. 예, 맞죠? 예, 요 아이는 제가 처음부터 키웠던 게 아니고, 예, 요렇게 오래 묵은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 어, 요 아이가 요렇게 가는 줄기 요렇게 있어도 이 얼굴이 소멸되지 않고 예, 예쁘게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릴리패드 요 아이 잘 키우는 방법은 이 조금 작은 사이즈 화분에 심어 주시는 게 요 아이는 예쁘게 자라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요 아이 데리고 올 때 조금 큰 화분에 심겨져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물 주고 할 때 어, 조금 화분이 베란다에서 조금 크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예, 제가 요렇게 작은 화분, 예, 정스분 화분에 요렇게 심어주고 나서는 아이가 작은 아이, 예, 요 자구도 안 없어지고 하나하나 예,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릴리패드는 베란다에서 조금 큰 화분에서 키우면은 이 줄기가 아주 칠렐레 팔렐레 이렇게 어, 웃자라는 경우가 많답니다. 예, 그래서 웃자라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이 릴리패드는 이 아이 성향상 이 너무 이 이 원줄기에서 줄기가 많이 길고 그리고 또 얼굴이 무겁고 이러면은 이 줄기가 툭 끊어지는 예, 그런 이 성향을 지닌 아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릴리패드를 어, 처음 데리고 와서 키우실 때 어, 이 줄기 목대가 너무 길어지지 않게, 길어져서 이 얼굴 무게에 그 줄기가 툭 끊기지, 예, 떨어져 나가지 않게 그렇게 어, 짱짱하고, 예, 그렇게 어, 야무러지게 그렇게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키우려면은 이 그리대에서 짱짱 햇빛에 달구면은 괜찮겠지만 베란다 다육이는 햇빛과 예, 바람이 부족한지라 조금 작은 화분에 예, 요 아이를 데리고 오셨으면은 어, 어울리게 심으시는 것보다 조금 작은 화분에 심으시면은 이 다육이가 화분에 맞춰서 예, 그렇게 짱짱하게 예, 그렇게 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성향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제 베란다에 큰 아이도 어, 처음 데리고 왔을 때 그 아이가 조금 대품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화분은 조금 작은 듯하게 예, 그렇게 심어주니까 어, 제가 바라는 대로 짱짱하게 어, 이 줄기가 너무 길지 않게 그렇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 아이는 햇빛을 아주 좋아하죠. 예, 햇빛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어, 병충해는 그렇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 아이가 물을 아무리 아끼고 그렇게 해도 깍지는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병충해에 강한 다육이죠. 예, 병충해에는 강하고, 예, 그것만 이 줄기가 웃자라서 칠렐레 팔렐레 예, 그렇게만 안 되도록 키우시면은 이 릴리패드 요 아이는 어, 베란다에서 키우기 무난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작년 여름에도 어, 요 아이는 한창 뜨거울 때 단수하면서 예, 여름을 잘 보냈고, 겨울에는 어, 제 베란다 환경이 따뜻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때는 또 어, 이 아이가 물 주는 시기는 지금은 예, 물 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지금 윤기가 반짝반짝 나죠. 예, 그리고 지금 베란다 어, 습도가 조금 높아지는지라 어, 물 주고 지금 아이가 참 짱짱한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윤기가 있으면은 이 한참 동안 물을 안 주셔도 되고, 요 아이도 조금 끈적끈적한지라 물 준 지가 오래되면은 먼지 같은 게 많이 묻어 있답니다. 예, 하얀 예, 거미줄 비슷한 거, 예, 먼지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으니까 그렇게 묻으면서 예, 윤기가 요렇게 없을 때에는 물을 한번 흠뻑 그때 주시면은 요렇게 윤기가 있으면서 예, 요렇게 푸른빛이, 예, 그리고 어, 물을 많이 말리면은 이 가장자리 잎 쪽이 요렇게 노르스름하게 예, 요렇게 어, 된답니다. 예, 그래서 그럴 때 물을 주면은 예, 요렇게 녹빛이 요렇게 많이 나죠.
예, 그래서 릴리패드는 어, 제가 키워보니까 화분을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주고, 그리고 흙은 팔 대 이 배합으로 해주고, 그리고 물 주기만 많이, 예, 물을 말리셨다가 물을 한번 흠뻑 주면은 이 깍지도 없고, 예, 뭐 무름병도 없고, 요 아이는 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큰 화분에만 안 심어 주시면은 베란다에서 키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 요 아이가 물들면은 참 예쁜 아이죠. 예, 지금은 예쁘게 물들었다가 지금은 녹빛이, 예, 봄이라 햇빛이 조금 없어져서, 예, 녹빛이 강하죠. 예, 녹빛이 강해도 아이들 예쁘죠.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짱짱하게 그렇게 키우면은 목대도 요렇게 목질화 되어서 나무 같지요. 예, 요렇게 나무같이 요렇게 키우는 게, 어, 릴리패드 잘 키우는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우리 이웃님들께서 릴리패드 혹시, 어, 지금 없어서 구입하고 싶으실 때에는, 예, 요렇게 줄기 수형이 요렇게 소복한, 예, 부케 수형을 사면 예쁠 거예요. 예, 소복하게, 예, 그렇게 있는 아이, 어, 데리고 오셔서 이 화분을 작은 화분에 심어주면서 물 아끼면서, 예, 그렇게 키우면은 이 아이 예쁘게, 예, 줄기가 목질화 되어서 예쁘게 잘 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릴리패드도 조금 예뻐 보이고, 그리고 또 정스분, 예, 요 화분도 또 한번 소개를 안, 해, 안 해드려서 요 아이, 어, 정스분 수제 화분도 한번 보여드리고, 예, 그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